바로바로 음악 시간이야. 자, 음악 시간에는 총 세 가지 게임을 해볼 건데 첫 번째 게임은 믹스 뮤직 퀴즈인데, 자, 동시에 재생되는 세 가지 음악을 듣고 각각 어떤 곡인지 맞추면 돼. 앉아서 하는 건가? 세 가지는 태민 솔로곡, 그리고 샤이니곡, 그리고 인기 K-팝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중에서 총 5문제 중 3문제를 맞히면 성공. 이제 한번 이번엔 3문제 이상 맞춰볼게. 이번엔 곧 성공하리라. 자, 첫 번째 문제 주세요. 두 곡은 알겠는데 이거 혹시 한번 알겠어? 너희들 다 세 곡 다 알겠어? 우리 혹시 나도 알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들어볼까? 자, 한 번만 음악 주세요. 오케이, 알았습니다. 아, 이게 맞을지 모르겠네. 자, 내가 쓴 정답이고 정답 보여주세요. <laughs> 역시 나의 본업 모먼트. 너무 다행이다. 그래도 이게 보니까 근데 왜 이렇게 잘해? 다들? 한 번에 알겠어? 듣고? 여기서 몰랐다. 뭐, 이렇게 모르는 분들 많이 있네. 와, 굉장하네. 자, 그러면 한번 다음 문제로 가볼까? 자, 다음 문제 주세요.
어? 잠깐 딴 생각하느라 못 들었다. 한 번만 다시 들어볼까? 한 번 더? 자, 한 번 더 음악 주세요. 마지막 기회입니다. 자, 한 번 주세요. 아, 이 문제가 내 노래를 모르겠어. 그냥 막 이러고 있는데 두 개만 맞춰도 되는 건가? 교무실에서 방금 연락이 왔는데 두 곡만 맞춰도 정답을 인정해주겠다는데, 근데 이거 안 돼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돼야 아마 여러분들한테 좋은 걸 텐데. 자, 돼? 돼? 자, 일단 제가 들은 두 곡은 바로 이 두 곡입니다. Famous 그리고 View. 그리고 태민의 솔로곡은 잘 못 들었는데 정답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와, 일단 정답이 되었고 두 곡 맞췄으니까 Drip Drop이었구나. 아, 이게 한 번만 다시 들어봐도 될까요? 한번 들어볼게요. 오늘은 마치 흐린 날씨도 좋아 너만 있다면 이렇게 아, 근데 이게 노래를 조화롭게 만드는 것도 믹싱이라고 하죠. 믹스하는 작업이 있는데 이게 약간 밸런스가 안 맞네. 그죠? 왜 내 Drip Drop을 가장 작게 들리게 해놨을까? 네, 어쨌든 그래도 제 본업 모먼트 덕분인지 그래도 좀 순조롭게 지금 두 문제 다 맞췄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되게 이제 익숙해지고 잘하는 것 같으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맞춰볼까? 나 지금 반존대를 자꾸 하네. 자, 다음 문제 주세요.
이 노래는 한 번 더 들을 수 있죠? 한 번 더 들어볼까요? 자, 마지막 한 번 더 음악 주세요. 저는 확실히 다 알겠는데 알겠어요? 알겠니? 친구들아? 너 모르겠어? 어, 진짜? 아, 왜 모르지? 기회 한 번 더 줄까? <laughs> 난 알겠는데, 자, 정답을 한번 딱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. 자, 일단 내가 쓴 정답은 이 세 곡입니다. 자, 정답 보여주세요. 하. 하. <laughs> 자, 이렇게. 아, 나 이거 너무 잘하는데 어떡하지? 아, 두 문제 아까 그거 틀린 걸로 할까? <laughs> 장난이고, 일단 이렇게 해서 맞췄는데 뭐가 제일 안 들렸어? Horizon 잘 안 들렸구나. Horizon 잘 들렸구나. 그러면 드로잉이 안 들렸구나. 드로잉 이 노래를 이렇게 뭐지? 네? Drowning. 아, 저 스펠링 틀렸네요 방금. Drowning이구나. 아무튼 그 노래를 이제 막 알고리즘을 통해서 많이 듣게 돼가지고 노래 되게 좋다, 그리고 노래 너무 잘하신다 해서 하다가 알게 된 노래였는데 다행히 딱 그 부분이 나와서 들려가지고 알았고, Horizon은 그 딱딱딱딱딱딱딱 이게 딱 들려가지고 알았고, 그 다음에 Dream Girl은 이제 그 따라다라다라 Dream Girl Dream Girl 따라다라다라다라 이게 되게 좀 화사해서 들렸고 이렇게 들렸는데 한번 또 이 기지를 발휘해서 제가 또 다음 문제 잘 맞춰볼게요. 에? 잘 맞춰볼게. 자, 다음 문제 주세요.
아, 자, 샤이니 노래 알겠고 내 노래 알겠는데 K-팝 인기곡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. 자, 음악 주세요. Blast, Blast. 일단 두 곡은 적었는데 한 곡은 잘 모르겠다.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쓴 정답은 이 두 곡, Replay, Pressure Number. 정답 공개해 주세요. Dirty Work. 아, 이게 확실히 잘 아는 곡은 잘 들리게 들리고 잘 모르면 이게 잘 안 들리네. 당연한 건가? 아, 여름은 덥네. 아, 겨울엔 춥구나. 아, 밤엔 어둡고 낮엔 밝구나. <laughs> Dirty Work. 자, 이렇게 해서 또 맞춰봤는데, 자, 벌써 마지막 문제야. 자, 마지막 문제만 남았는데 또 마지막 문제 잘 풀어볼게. 자, 음악 주시죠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음악 주세요. 아, 알겠어요? 알겠어, 너네는? 정답 뭔지 알겠어? 좀 어렵지? 한 번 더 들을까? 한 번만 더 들어볼까? 딱 마지막으로? 딱 한 번만 더? 자, 음악 주세요.
샤이니 노래를 모르겠어. 샤이니 노래 알겠어? 알겠는 사람? 오, 모르겠는 사람? 오, 나는 그 여러분들과 같이 다 알겠다. 오, 다 알겠다는 사람도 꽤 있고 하나도 모르겠다. 오. 아, 일단 한번 정답을 들어볼게요. 자, 제가 들은 곡 두 곡은 Advice와 아파트였습니다. 자, 정답 공개해주세요. Don't Call Me였구나. 오, 한번 들어봐도 돼요, 다시? 오, 아, 대단하다. 나 왜 이렇게 안 들리지? 나는 한번 우 들렸다가 갑자기 사라졌어. 다시. You want it now 우 거기에 우 했다 사라졌어. 했다가 너희들이 불러주는 거 들으니까 그때서야 다시 들리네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자, 이렇게 해서 음악 시간이 끝났는데, 와, 그래도 아, 첫 번째 음악 시간 첫 번째가 이제 끝났고, 자, 이제 두 번째. 자, 두 번째 게임이 있어. 이제 음악.